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리나랑 몰래 통신을 해서 정리나 집에 이런 큰 집을 몰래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들키지 않은 것 같은데 보이네요. 저는 무슨 정말 그림으로 있잖아요. 이렇게 막 표지판 넣고 그림 넣으면 이렇게 통과할 수 있는 거, 그 그림을 설치하고 이렇게 큰 집을 만들었는데 갑자기 서바이벌로 바뀌었네요. 다시 들어가면 되죠. 정화 서버에 큰 집을 만들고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정화한테 아직 들키진 않았습니다. 통신한 거조차 들키지 않았어요. 네, 이렇게 막아가지고 아직까지는
촛불을 달아야 되지 않아?
뭐 들키지 않은 걸로. <laughs> 이게 무슨 상황이죠?
정리나가 저거 하고 오빠가 도끼를 <laughs> 만들어서.
<laughs> 야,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?
몰라.
니 월드에시 갖고 왔지?
아니, 나 이거 부시려고 했는데 갑자기 왜 이게 부셔져 따다닥 하고.
몰라.
나 호미도 안 들었는데 왜 이게 갑자기 따다닥 부셔지냐고.
몰라.
정말 이거 네가 한번 도끼를 만들고 만지고 저 오빠가 도끼를 만져서 그래.
내가 도끼로 갑자기 이거 잔디 블록을 이렇게 딱딱 해서 농장 만들려고 했는데 갑자기 쑥 됐어.
나 호미도 안 꺼냈는데.
니 설마 깼어? 너 내가 여기 도끼를 터치한 거잖아. 그러면 그런 셈으로.
어.
그러면 여기를 터치했어? 그니까 막 싹 하고 그게 말을 쳤어.
내가 부시고 있었는데 연결하지 말라고.
그래, 연결하지 말자. 그러니까 각자 집을 살자.
일단 내가 만들어주고 갈게. 아, 오빠 월드에서 있으니까 쉽게 만들 수 있지.
나 월드에시 없는데.
어.
응.
오빠 한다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 이렇게.
내가 네, 정말 갑자기 황당한 상황이 일어났네요. 방송을 중단.